현
and 주.
로컬 반미. 미쳤다. 제이의 여행. 아, 야, 이거 중요해.
이틀 전에 했다.
너무 비싸요.
막과.
막과. 아, 미쳤다.
자, 냄새를.
걱정이 없다. 아니, 마지막 손님으로 탑승한 거 너무 웃기다. <laughs> 나는 엄청 빨리 왔다 생각했거든. <laughs> 아니, 여덟 시 오 분 보딩인데 여덟 시 십오 분에 갔으면은 엄청 빨리 간 거 아니야? <laughs> 비행기 오는 거에 반이 인천인 것 같다. 까만. <laughs> 진짜 한국이 많이 오나 봐.
차에 내려가기 전에 물건을 다시 확인해 주세요.
네. 물건을 다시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야, 아니, 언덕에만 사람들이 있는 거 너무 웃기다. 와, 에이티비 택시 줄줄이 온다. 이야.
잘 올라오네.
Faster, faster!
Faster! 단체로 대학교에서 뭐 행사 왔나 봐. 좋겠다.
Thank you. 으짜. 응?
You you connect.
아, you, 아, connect. 오케이.
Friend, what's your name?
My name's Ken.
Gang?
Yeah, Ken.
Gen?
And you?
Um, um, 현.
And you.
And Su. Kan Su Ken.
갱이 챙겨준 과일. 야, 연주 풍경 미쳤다.
Wow.
아, 진짜. <laughs> 장관이다. 어, 대한민국 나트랑시. 갱 돈 많이 벌었네. 디오르 있네. 롤렉스. 부자갱.
줄줄이 다 사진 찍는 중. 걘 열정맨. <laughs> 귀여워. 사진 찍다가 지침. 저런 길거리 음식도 먹어보고 싶다.
가서 먹자.
어. 오, 오토바이. 진짜 베트남 느낌 난다, 이제. 피싱빌리지. 와, 근데 쓰레기 진짜 많다. 오.
갑자기 로컬 반미 먹어.
어, 로컬 반미. 찐 로컬. 갑작스러운 로컬 반미. 괜히 먹길래 그대로 따라 산 반미. 과연 맛있을지. 음!
맛있어.
음!
이거 빵이 너무 맛있어.
음. 음. 걘 따라 먹길 잘했네. 아, 근데 요 가는 데마다 와 이래 찌릉내가 나노? 어, 야, 저 항아리에 모자 씌워져 있는 것도 귀엽다. 신발 보관, 발 씻기, 화장실
아,
이백오십. 야, 베트남은 다 부자다.
왜?
모자도 샤넬이고, 걘 바지는 디올이고, 걘 시계는 롤렉스고.
아, 진짜?
가보자. 시원하겠다. 발 물에 담그면.
오.
어, 이쁘다. 시멘트 같다.
어, 그렇네. 흙이겠지?
아니야, 시멘트 같은데?
아, 아, 그래?
음. 우와, 야, 여기 좀 깊어. 생각보다 기네, 길이. 근데 왜 요정의 샘물일까?
이 물이 안 마른데.
아. 갱이랑 빠이야.
Driver.
아, 예.
Yeah, bye bye.
아, 드디어 끝났다. 무이네 투어. 징했다. 뭔데 저 탁지연 저건 뭔데? 탁지연 저건 아니겠지?
아이, 뭐야 저거.
<laughs> 가보자. 아, 힘들어. 샤워하고 싶어.
Check in?
Yes.
Yes, uh, yes, you can go to the reception.
sixteen floor?
Yeah, yeah, sixteenth floor. Also, uh, the swimming pool and gym fitness center from six to eight p m. Yes.
오케이.
Okay. Any problem and question, you can call to the zero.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Enjoy your stay. Thank you.
Thank you.
Yeah.
이라서 벌레 따위 나올 수 없을 것 같아.
어, 근데 완전 또 막 그래 사이드는 아닌데 고개를 꺾어야 보이는 바다도 많네.
응, 응.
야, 근데 깔끔하다.
응.
어, 나 마음에 들어.
오, 좋아.